안녕하세요. 저는 Redisson을 활용한 동시성 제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backend 하고 있는 김성재라고 합니다. 먼저 저는 좀 기술적으로 좀 깊은 얘기들이 많아서 아마 모르는 개념들이 많이 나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브를 충분히 참고해서 개념 같은 것들을 다 설명해 놨으니까 보면서 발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따닥 요청이 뭔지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그리고 이 따닥 요청과 이 동시성 제어를 분산lock으로 도입을 해서 이걸 해결하려고 한 이유와, 그리고 그 분산lock 중에서도 Redisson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코드의 핵심 구현부 코드들을 보면서 오늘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따닥 요청이 뭔지 보겠습니다. 저는 저번 sprint 때 공지사항 키워드 알림이라는 주제로 캠퍼스 팀에서 sprint 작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대부분의 API를 구현하고 이제 stage에 올린 상태로 클라이언트 분들의 작업을 기다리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stage 에러 채널에서 이렇게 deadlock이 발생했다고 막 이렇게 메시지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production은 사용자 수들이 많아서 어떻게 동시성 관련된 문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데, stage는 사실상 사용하는 분들이 몇 개발자분들 말고는 없거든요. 그래서 왜 이런 deadlock 같은 동시성 문제가 발생했지? 라는 의문점을 가질 수 있으십니다. 알고 보니까 이거는 그 클라이언트 부분에서 이 추천 키워드를 내 키워드로 추가하는 과정에서 이 키워드를 하나 누르면은 이렇게 추천 키워드 4개가 동시에 추가가 되는 API 요청이 동시에 4개가 날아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게 동시성 문제가 일어나면은 보통 backend 개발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보통 동시성 문제가 발생하면은 duplicate error라 해서 DB단에 중복된 데이터가 닿는 문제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앞에서 보면은 저희는 deadlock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이 deadlock 에러가 발생한 이유를 살짝 주제랑 벗어나긴 하는데 이걸 알려주고 싶어서 넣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동시성인 건 알겠는데 왜 deadlock 에러가 발생했는지 이거를 보면은 이 개념들은 이걸 다 설명하면 너무 loose해질 수 있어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모르는 개념들이 있으면 다 이거 PPT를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DB 구조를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키워드라는 부모 map과 이 키워드라는 부모 map을 참고하고 있는 이 user map이라는 자식 테이블로 이렇게 구조가 이루어져 있었는데, 여기 로직에서도 여기를 집중해서 보면은 이 user map에 값이 insert 되고 나면은 이 부모 테이블인 키워드 테이블이 값이 업데이트가 되는 로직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만약 여기에서 transaction 두 개가 동시에 요청이 됐다고 해서 이거를 봤을 때 먼저 첫 번째 transaction에서 이 user map에 값을 넣었을 때 user map에는 beta lock이 걸리고 키워드 부모 테이블인 키워드 테이블에는 공유lock이 걸릴 겁니다. 이 beta lock과 공유lock은 앞에 설명 적어놨으니까 봐주세요. 그리고 이 동시에 두 번째 transaction이 이 user map에 값을 넣는 요청을 하게 되면은 여기 user map에는 beta lock이 대기 상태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앞에 user map에 이미 beta lock이 걸렸기 때문에 여긴 대기 상태가 걸리고 키워드에는 공유lock, 부모 테이블인 키워드에는 공유lock이 걸릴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아까 값을 insert하고 나면은 부모 테이블의 값이 업데이트가 되어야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업데이트를 하면은 원래 beta lock이 걸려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여기에서 deadlock이 발생을 합니다. 이 deadlock이 발생한 이유가 뭐냐면 이 키워드에 beta lock이 여기에서 이 키워드의 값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beta lock이 필요한데 여기 2에서는 키워드가 공유lock 상태였죠. 그래서 이 3 해소를 위해서는 여기 2번 해소가 필요하고 이 2번 해소를 위해서는 이 transaction 1이 commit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 transaction 1이 commit되려면 이 또 3번이 해소가 돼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게 계속 돌고 돌아서 deadlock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간단 정리를 하면은 where key는 부모 테이블이나 자식 테이블에 데이터가 있는지 체크하는 작업이 필요하므로 잠금이 여러 테이블로 전파되고 동시성 문제가 발생하면 deadlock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legacy coin을 본 사람들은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 legacy coin에는 FK가 거의 걸려 있잖아요. 그리고 where key를 제거하면은 deadlock 문제는 해결이 될 테지만 어차피 동시성으로 DB단에 중복된 데이터가 다 duplicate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 동시성 처리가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럼 이거 동시성 처리는 누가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이 backend 개발자분들은 이거 그냥 클라이언트에서 따닥 요청 막아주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해줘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클라이언트를 잘 경험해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클라이언트 쪽에서도 이 동시성 문제, 그러니까 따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throttling이나 debouncing과 같은 기법들이 있다고 해요. 하지만 이렇게 클라이언트에 의존했을 때 몇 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만약 클라이언트가 여러 개의 브라우저로 동시 요청을 보내면 이거는 클라이언트 단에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자원에 여러 클라이언트가 동시 처리 요청을 보내면 이것도 클라이언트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죠. 그리고 또 저희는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곳곳에서 동시성 에러가 굉장히 많이 퍼졌기 때문에 그래서 backend 단에서 확실히 이 동시성 처리를 위해 어떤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Backend 단에서는 이 동시성 처리를 위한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과 기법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분산 lock을 도입한 이유를 이제부터 다른 동시성 처리라는 기술들을 하나씩 소거해가면서 왜 분산 lock을 도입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pplication level lock의 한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바에서 제공하는 동기화, synchronized와 같은 것들인데 이 자바에서 제공하는 동기화는 이 JVM 하나에서만 이 동기를 보장해요. 그래서 만약 분산 서버가 돼서 JVM이 두 개가 되면은 이제 각각에서만 이제 동기화를 보장하기 때문에 데이터의 정합성이 깨져버리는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희 backend는 항상 웹서버의 scale out, 그러니까 확장성을 고려하기 때문에 우선 application level lock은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은 낙관적 lock과 비관적 lock인데 이것도 설명하면 너무 loose해질 것 같아서 이건 나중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낙관적 lock과 비관적 lock을 사용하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지금까지는 원래 try catch 아니면 낙관적 lock이나 비관적 lock을 사용해서 저희가 많이 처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낙관적 lock이나 비관적 lock을 사용하면은 단일 웹서버 환경뿐만 아니라 다중 웹서버 환경에서도 동시성 문제를 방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분산 DB 환경에서는 이들을 통해서 동시성 제어를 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저희는 앞에서 말씀했듯이 항상 backend는 scale out, 확장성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이죠. 근데 이 분산 lock 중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Redison을 선택한 이유를 이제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B named lock입니다. DB named lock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MySQL에서 제공하는 분산 lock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Redis에서 제공하는 분산 lock보다 속도가 느립니다. 원래 DB 접근 속도, IO 속도가 원래 항상 문제잖아요. 그래서 메모리 DB인 Redis가 속도가 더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관리할 것도 많아서 이미 Redis를 사용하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굳이 싶습니다. 굳이. 그래서 DB named lock은 일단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Redis에서 제공하는 분산 lock이 라이브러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Lettuce와 Redison이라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Lettuce를 보면은 이거는 spinlock 방식인데 이렇게 thread 하나가 이 자원을 점유했을 때 lock을 걸고 다른 thread가 여기 접근을 하려고 하면은 여기 retry로 해서 계속 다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일정 시간마다 여기가 잠겼는지 안 잠겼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 retry logic은 개발자가 직접 작성해야 됩니다. 장점은 lock 획득에 거의 경쟁이 lock 획득에 여기 좀 잘못 썼는데 lock 획득에 경쟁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빠른 응답을 제공해요. 그리고 lock 획득에 필요한 시간이 짧습니다. 단점은 lock 획득을 하지 못하면 무한 루프에 빠질 위험성이 있어요. 그리고 lock이 해제되지 않은 상태로 장기간 유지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음은 Redison입니다.
이거는 김상진 교수님의 객체지향 설계를 들은 분들은 알 텐데 이건 pub/sub 구조라고 해서 publisher 그리고 subscriber 구조예요. 그래서 여기 thread가 여기 채널에다가 끝났다고 알리면은 이 채널을 구독하고 있는 다른 thread들한테 이제 lock 획득을 시도해도 된다고 알림을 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장점이 lock을 획득하기 위한 경쟁이 발생하지 않으므로 효율적입니다. 또 lock이 장시간 해제되지 않는 문제가 없고 안정적으로 해제 및 재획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Lettuce에 비해 성능이 다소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꼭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많은 자료를 찾아봤는데 그냥 환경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Lettuce와 Redison의 속도 차이는. 정리를 하면은 Lettuce의 spin lock 방식은 무한 루프에 빠질 위험성이 있고 개발자가 직접 재시도 로직을 구현해야 돼서 별론데 Redis는 pub/sub 메커니즘을 사용하여 lock이 해제되면 즉시 신호를 받아서 lock을 안정적으로 획득하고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dis는 이 복잡한 로직들을 자동으로 처리해주기 때문에 개발자가 별도로 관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이미 Redis 인프라를 우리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성능과 안정성 측면에서 Redis는 분산 lock 라이브러리로 최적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핵심 코드들을 볼 것입니다. 먼저 저희가 동시성 문제가 곳곳에 터지고 있기 때문에 AOP를 적용해야 된다 했어요. 그래서 custom annotation 형태로 만들었는데 이 네 개는 Redison을 사용하려면 반드시 구현을 해야 되는 그런 요소들입니다. 이 wait time은 lock을 기다리는 최대 시간이에요. 이만큼의 시간이 지나면 false가 반환돼서 lock 획득에 실패했다고 알려줍니다. 이 release time은 lock의 타임아웃 시간인데 이만큼의 시간이 지나면 lock이 만료되어 사라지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에서 lock을 해제해주지 않더라도 다른 thread나 애플리케이션에서 lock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annotation 정의를 볼 것인데 이게 로직이 굉장히 복잡한데 여기에서 볼 것은 요것밖에 없어요. 요거. 이게 보면은 해당 annotation을 붙인 method의 첫 번째 인자를 기준으로 lock이 만들어집니다. 뭐 이것도 복잡하게 적었는데 그냥 같은 이름의 lock은 순차적으로 처리가 되고 다른 이름의 lock들은 병렬로 처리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은 또 AOP에서 이 transaction 분리를 위한 클래스 정의를 위해서 이렇게 transaction aspect를 만들었는데 이게 부모 transaction과 상관없이 별도의 transaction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이 propagation requires new라는 걸 사용했어요. 아마 여기 Koin에서도 곳곳에서 쓰이고 있는 것을 아마 개발을 하면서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lock 해제는 transaction commit 후에 이루어져야 데이터 정합성이 보장되어서 이 requires new로 했습니다.
사용 방법은 사용하고자 하는 동시성 제어를 하고자 하는 method 위에 이렇게 그냥 concurrency guard라고 annotation을 붙여서 자기가 하고 싶은 lock 이름을 설정하고 wait time과 release time을 설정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 두 개 값들은 디폴트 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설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는 이 lock name만 사실상 설정을 하면 됩니다. 사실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면은 앞엔 굉장히 장황하게 설명했는데 막상 구현부 코드를 보면은 굉장히 간단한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Redisson이 이렇게 간단하게 동시성 제어를 할 수 있는 매우 매력적인 라이브러리라고 구현하면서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구현한 annotation 많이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